민물, 선상, 바다 루어, 지깅까지 조황정보와 출조까지 단 한 번에 수원 낚시왕국이 온라인 오프라인 쇼핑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민물, 선상, 바다 루어, 지깅 전문몰 수원 낚시왕국. 100개 해외 원정 낚시용품도 역시 낚시왕국.
이게 위에서 드론으로 찍은 걸 보니까 형님, 지금 하는 그 액션이 생각보다 되게 빨라요.
아, 이게?
네. 그래서 이제 조금씩 스테이 주는 게 그 밑에서 세 번씩 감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한 번에 120 얼마라고 보면은 한 번에 4m씩 축, 축, 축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근데 되게 빠르더라고, 그게.
여기는
자, 어제 밤새도록 달려서 뚜엘 서쪽에 있는 작은 섬에 왔습니다. 셋째 날 아침이 밝았는데요. 오늘 지금 현재 상황은 조류 소통이 원활해 보이고 기온도 선선하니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오늘은 수중 리프가 아니라 이렇게 섬을 좀 돌아다니면서 탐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선장이 여기가 오는 게 코스였는지 아니면은 고기가 안 나와서 이쪽으로 왔는지 모르겠는데, 고기가 나왔으면 거기 계속 있었겠죠. 잘 나오는데 굳이 옮길 필요가. 그래서 일단 오늘 이쪽에서 좀 낚시를 한번 해보고 계속 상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온은 많이 습한데 기온은 높지 않아요. 한 27도? 그 정도 되고 해가 이제 10시쯤 되면은 뜨거워지기 시작을 하죠. 지금도 좀 이렇다 할 반응이 없어서 지금 사실 이 정도 조류에 아침 시간이면은 입질이 와야 되는데 오늘도 좀 늦게 나와서 그런지 입질이 없어요. Boiling 있을 때 베이트 피시 크기가 작으면은 GT가 많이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Popper 정도 되는 크기들 한 20cm, 30cm 정도는 되는 bait fish들이 boiling을 하면은 거의 한 8, 90%는 GT나 더 큰 녀석들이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물결이 바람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깨알처럼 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끄는 그런 것들은 그거를 쫓는 녀석들이 한 4, 50cm 정도 되는 뭐 bonito나 아니면은 그 크기에 상당한 그런 녀석들이 쫓을 확률이 많아요. 그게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와 bait fish다! 근데 그러나 only bait fish, bait fish만 있는 반응이 없더라고요. 여기도 상당히 잔잔한 상황에서 지금 bait fish 어군에 향해서 3명이 이제 popper질을 하면 어느 정도 반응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 반응을 없는 거 보니까 그걸 쫓는 녀석들이 조금 작은 녀석들 같아요. 이런 황금 시간대 boiling 하는데 던져서 입질이 없으면 bait fish만 있을 확률이 높죠. 오!
배트! 뭐야?
저 bite. 오! 아! 아, small, small.
지느러미 보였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Follow, follow. 오!
Yes!
와.
야, 몇 번을 쫓아오는 거야?
와, 뭐야 저거.
Not GT.
나
Not, huh? BT? I think Barracuda? One, two, two.
진짜
No, no, barracuda, barracuda. Barracuda.
오늘 지리네요, 진짜.
오.
와.
First GT? 오. 아! 아!
아, GT가 따라왔는데.
응. 한 두세 마리 따라왔어.
여러 번 biting 당했어.
응.
왜 이렇게 엄청 와.
오, very big! Very big barracuda.
이거 뭐야?
오, very big.
와.
Wow!
Dragon, drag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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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넘어갈 뻔했다.
위험한데, 이거.
Up, up. Up, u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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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와, 진짜 너무
오!
위험해, 위험해.
Careful. 오! Very big!
금손이 이거
조심, 이빨 조심하세요. 일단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훅, 훅, 훅 조심하세요. 오! Very, very big. 아, 아, 아. 오.
몬스터.
Barracuda eat.
Nice.
오, very nice. 여기가 바로 뚜알이야. Yes. 오, 후달려, 후달려. Very big barracuda. 아, 진짜 들고 있기도 너무 힘든데요. 오늘 첫 고기예요, 첫 고기. 와, 지금 popper를 한 서너 마리가 쫓아왔어요. GT 먹고 이거 먹고 저거 먹고 하다 결국 얘가 먹었어요, 얘가. 자, 행복합니다. 자, 오, 내 키만 해, 내 키만 해. 어머, 다. 오케이. 사진 한 장만 찍자, 이렇게. 야, 좀 거기 안 나오니까 잠깐 쉬어 그러려고 하려다가 그 느낌이 좀 쫙 있어갖고 <laughs> 넣거든? 다 찍혔지?
네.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찍으면 돼.
오, 다 찍었어요.
아침부터 조건이 너무 좋은데 bait fish도 많고 모든 조건이 좋은데 거기가 이제 입질이 안 하니까, 그러니까 입질을 못 받으니까 상당히 되게 힘들었어요. 오늘은 또 흐리지도 않고 쨍쨍 해가지고 햇빛이 되게 뜨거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의 포기하다시피 해서 막 교대로 낚시하다시피 했는데, 아, 그래도 한 마리 물어주네. 포기하고 싶을 때 딱 30분 더 하자라는 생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역시 물어주네요. 세 마리 정도가 쫓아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꼬리를 보인 게 GT였는데 작았어요. 그 다음에 꼬리를 본 거 제가 봤거든요. 바라쿠다 꼬리. 그리고 퍽퍽퍽 하다가 마지막에는 바라쿠다가 빵! 빵! 아우, 이 느낌의 낚시하는 거죠. 대상 어종은 아니지만 상당히 exciting한 손맛을 남겨준 바라쿠다입니다. 뒤! 뭐다! 왔어! 우와! 크다, 크다! 우와! 뭐다! 예!
Grandpa.
Grandpa! Grandpa!
점심을 먹고 근처에 바로 앞에 있는 섬으로 나왔습니다. 섬 모양이 와, very 너무 멋있어요. 이 리프도 그렇고 뭐 이렇게 멋있는 섬이 있나 싶을 정도로 파라다이스 같습니다. 보기에는. 그러나 현실은 푹푹 찌는 한국의 여름 같다는 거. 아직 물이 미약하게 조금씩 간대요. 그러나 열심히 해보자고 밥을 먹고 일찍 나왔고, 지금 아까 바닥에서 이제 만색이 마히마히 조그만 bait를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만색이 bait로 popper를 바꿨고, 컵은 크고 목은 얇은, 그래서 이제 무게는 좀 덜 나가나 이제 팝은 좀 잘 쳐지는, 그러니까 뭐랄까 거품이 버블이 많이 나는, 소리와 거품이 많이 나는 그런 스타일의 popper입니다. 그리고 릴은 5500 하이 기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풀 드래그 꽉 잠갔어요. 거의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요거를 풀면은 <laughs> 역시 30kg 이상입니다. 자, 이제 오후 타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예상하는 오늘의 피크 타임은 3시에서 4시입니다. 오! Bite!
30kg 이상!
오케이! 오! 오! 예, 근데 드래그을 못 푼다, 드래그을. 오케이! Yes! GT, GT. 우와! 드래그을 못 풀어. 저기.
오!
People from back home still can't believe that we had come this far.
아, 진짜 반갑다.
Same people never thought that boy would go this hard. People from back home still can't believe that we had come this far. Same people never thought the boy would go this hard.
GT.
Yeah, these people, son, now they know, now they know. You might not respect their image, but you will respect the flow.
됐어요, 됐어요?
I'm saying, ooh, don't try to tell me what the squad can't do. Yeah, you should've known that the tribe is on the move.
응.
Yeah. As I dive into his vomit, a fool with peace and his foolishness, and you acting like you got it. But I can see you still new to this. Sick of talking down, think about this. Overthinking shortcuts, try to get rich.
힘 좋네.
When one blind man leads another, the devil gon' fall straight down, face down in the ditch, boy. In the middle, yeah, true God flow, got the rhythm inside of me, gotta go super hard from the.
오케이, slowly. 오케이, go. Yes. 크진 않지만 무지막지하게 힘을 쓰는 GT. 만세기 컬러가 확실히 좀 어필을 좀 한 것 같고, 아까 이게 요 정도 한 25, 30cm 정도 되는 bait fish가 한 1m권에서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이쪽으로 계속 던졌는데 좀 유효했던 것 같네요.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Hook, hook, be careful. 힘이 세 보여도 이 드래그를 어느 정도 푸는지 그런 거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방금 히트 받은 만세기 칼라 놔주고 조금 더 큰 녀석을 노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기분 좋다. 간만에 찾아온 GT입니다. Yes! 그램퍼스! 아, 무겁다. 자, 얘는 자연의 품으로. 오, 잘 간다. Bye.
애들이 할아버지 기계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응? 점프했대.
희망 고문이죠. 저거. 오!
이거 뭐.
응. Small.
낚시대 기부하자.
Very small. GT, GT, baby GT. GT, BT. 자, 작은 GT. 귀엽습니다. 그래도 물이 조금 간이 살살 조금씩 물어주는 것 같아요. 얘는 빨리 방생하고 한 번 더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안녕. 자, 또 해볼게요. 아이고, 뜨거라.
With you, the sun is
어?
좋아 보여.
shining 24/7.
어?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어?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여보세요?
I know I can lean on you.
형이 어딨어, 씨. 저기 간 거 아니야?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Everything okay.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자, 이 pencil로 바꿨습니다. Black and shiny. 이제 해도 머리 위에 떴으니까 검정색이 조금 더 shadow를 잘 만들어 줄 것 같아요. 아, 이놈의 배터리는 왜 이렇게 금방금방 다는 게 도대체. Maybe.
와, open the north.
Bite!
야, 어떻게 씨 가만히 놔뒀는데도 bite가 되냐?
아니, hook up이 제대로 안 됐어. No, no. Change rod. Because reel, line. 지금 이제 조금씩 물이 도는 것 같기는 한데, 제가 bite를 받고 두 번이나 터트렸네요. 이번 거는, 아까 것도 그렇고, 드래그는 이제 꽉 잠가 놨는데, 이제 입에 박히질 않았어요. 라인 감아 놓은 게 이렇게 통으로 돌더라고요, 갑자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hook을 빡 매겨서 이제 박히게 만들어야 되는데, 빡 먹이면서 이제 라인이 통으로 훅 돈 거야. 드래그는 안 돌고. 뭐, my fault입니다. 다시 해봐야죠. 왔어, 왔어, 왔어.
가자!
야, 아까 그게 결국은 보네.
인도네시아까지 왔습니다!
30, 30. 와, 얼굴 봐.
예!
오!
브라보! 브라보!
이거는,
얘 하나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 Bite! 오케이! 아, 씨, 여기서 물어줄 줄이야. 그램퍼스! 예! 아유, 무거워서 못 들었다.